봐. 미안해 얘들아. 일부러 녹화 안 뜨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까먹고 있었어. 음, 지금부터라도 눌러볼게요. 음, 어쩐지 화면 안 맞, 왜 화면 안 맞춘 거 아무도 얘기 안 했어. 얘기하지 그랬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라고 일단 에프엑스라고 돼 있고 이차 함수네? 지엑스 일차 함수네? 이 정도는 구분할 줄 알잖아. 이차 함수, 일차 함수에 대하여 함수 에이치엑스가 다음과 같대요. 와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가 얘가 지엑스보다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함수값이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엑스 걸로 하래요. 이해했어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다 수학 기호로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 우리말로 한국말로 해석을 하자면 그렇다고. 에프엑스가 얘가 지엑스인 얘보다 함수값이 작을 때는 작을 때도 있을 거 아니야. 크거나 같다가 있으면 작다도 있겠지. 그럼 작을 때는 지엑스를 함수값으로 하래요. 음. 이때 에이치 영, 에이치 사의 값을 구하래요. 이게 뭔 말이냐면 이것 값 따로 구하고 이것 값 따로 구해서 더하시면 돼요. 근데 영을 넣어봤어. 그럼 영을 여기도 넣을 수 있고 여기도 넣을 수 있는 거잖아. 왜냐하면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비교해야 이 둘 중에 누군지를 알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영 넣을게. 얘들아 여기다 영 넣으면 써볼게. 에프 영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음, 그럼 지 영은 이거 옵니다. 그럼 이 결과만 놓고 보면 에프 영이랑 지 영 중에 누가 더 커요? 얘가 커요. 맞아요? 그럼 지금 지엑스가 큰 건 얘 쪽이잖아요. 아래쪽. 맞아? 그럼 뭘 답으로 하래요? 지엑스 거 하래요. 그럼 얘잖아. 오. 맞아? 그러면 이 값은 오인 거네. 알아듣겠어요? 안 되면 다시 얘기하고. 돼요? 넘어가도 돼요? 그럼 에이치 사 하러 갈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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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마찬가지야. 얘도 에이치 사를 하려면 에프 사하고 지 사하고 놓고 비교를 해야 되거든? 에프 사 갑니다. 에프 사는 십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오죠. 나 뭐하고 있는지 알죠? 지 사는 사 더하기 오니까 구잖아요. 에프 사하고 그럼 지 사 중에 누가 더 커요? F가 커요. 그럼 위에서 보면 얘가 클 때는 얘 걸로 하라며. 마-, 맞냐? 그럼 에이치 사는 뭐라고 말해야 돼? 십오라고 말하면 되죠. 그쵸? 둘이 더해달랍니다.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되겠죠? 그럼 답이 얼마예요? 이십이지 뭐. 이렇게 푸는 겁니다. 넘어가 되죠?
제가 어디까지 했다고?
삼십오 페이지.
삼십삼 쪽 갈게요. 자, 삼십삼 페이지에 십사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질문 있으면 얘기해줘 봐요. 설명해 줄게요.
십오 번,
십오요?
십구 번.
이십일 번.
음, 세 개? 알겠습니다. 십오 번부터. 그, 수상이 더 어려웠을 거예요. 아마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나간 게 많이 진도가 없어서. 이게 수화가 생각보다 꽤 어려워요. 함수도 좀 깊게 들어가면 상당히 어려운 축에 속해서 이 책이 쉬운 거예요. 이 책이. 그나마 아직까지는. 진짜 난이도 있는 책 들어가면 말도 못해요. 해볼게요. 정의역이라고 했다 아까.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있답니다. 뭐 그런가 보죠. x에서 x로 간대요. 아, 그럼 얘가 또 정의역이기도 하고 공역이기도 한 거네? 왜냐면 얘가 x가 x에서 x로 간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다 알아듣죠? 음, 함수식은 이거예요. 몇 차 함수꼴이에요?
일.
일 차 함수꼴이죠. 공역이랑 치역이 서로 같답니다. 그 말은 공역이랑 치역이 서로 같다는데 내가 말해주고 싶은 게 이거야. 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사이에 마이너스 일 이상 이 사이에 숫자가 몇 개나 있을까요?
무슨
내가 숫자가 몇 개냐 있냐고 물어봤는데 수의 종류를 말 안 했잖아. 그럼 실수겠지. 그럼 당연히 무수히 많겠지. 그럼 무수히 많은데 정의역이랑 공역이 같단 말이야. 그럼 이거야. 여기서 일로 가면서 x값은 증가하지. 마이너스 일보다 이쪽이 크잖아요. 그러면 이쪽에서 일로 가면서 계속 숫자가 커져요. 근데 그걸 공역으로 쓸 거거든? 그럼 얘들아, 이거는 얘는 왜 줬게? 에이비가 영이 아니라는 말은 왜 준 거게? 아는 대로 말해봐요. 에이비가 영이 아니라는 말을 주, 준 이유에 대해서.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둘 중에 한 개라도 영이면 에이비는 영이 되거든. 그럼 여기서 A가 뭔데? 내가 아까 몇 차 함수꼴이냐고 얘기해줬잖아. 일 차 함수꼴이라고. 그럼 일 차 함수의 용어로 말하면 되잖아. 여기서 A가 뭔데?
일.
기울기, B는 Y절편일 거 아니야. 그럼 얘네 둘 중에 어느 누구도 영이 없다는 말은, 그럼 얘네 둘이 곱해가지고 영 될 리는 없으니까 양수 아니면 음수겠네요? 영은 아니라며. 그럼 양, 양수 아니면 음수겠지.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 나눠서 풀어야 돼요. 참 이런 게 어렵죠. 나눠서 생각한다는 게 그 생각을 하는 것도 어려워요. 첫 번째, A가 양수라고 해볼게. 아까 전에 A가 니네가 말했잖아요. 기울기라며. 그럼 기울기가 양수라고 가정한 거잖아요. 그럼 기울기가 양수면 직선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돼야 되죠. 이렇게 올라가는 게 돼야 되죠. 그럼 여기가 x는 이퀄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x는 이퀄 이예요. 지금 나 뭐 쓴 건 줄 알아요? 원래 직선으로 써야 되는데 왜 토막 쳐놨는 줄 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y값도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로 가면서 증가해야 될 거잖아. 맞지? 그럼 있잖아. 여기부터 여기까지 점으로 말하면 여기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은 얼마게? 마이너스 일이에요. 안 따져봐도. 내 말은 여기 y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x가 이일 때 y값은 안 따져봐도 이예요. 왠 줄 알아요? 아, 얘 x축 값이랑 y축이랑 똑같은 거 쓴다며 이거. x가 정의역인데 공역도 이거라며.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면 얘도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겠지 뭘. 안 그래? 음. 그럼 이 점의 좌표를 아는 셈이지 않니 얘들아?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또 이 콤마 이 이거죠. 그럼 여기서 지금 A하고 B를 모르는데 마이너스 일일 때하고 이일 때하고 두 가지 있, 있는 거니까 연립하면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그림에 있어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이거 이해해요? 이 식 알아듣겠어요? 엑스와이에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 그럼 이번엔 이, 이 대입할 거니까 이에이 플러스 b 하면 이 나오면 되는 거지. 여기까지도 오케이? 연립한다고 했다 얘들아. 이렇게 뺄게요. 밑에서 위로 뺄게요. 보여요? 그럼 삼 에이는 삼 이러면 되죠. 이해 가나? 여기까지 잘 갖고 온 거니 얘들아? 그래서 여기서 A는 뭐 나와요? 일 나와요. 그럼 B도 나오겠죠?
어, 아니에요.
어? 어?
영 아니에요.
내가 밑에서 위로 뺐다고 했잖아.
영 아니에요.
이 에이에서 얘를 빼면 플러스니까 삼 에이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B, B가 영 아니에요.
얘는 없어지고 여기 삼 되니까
B가 영 아니에요.
어 이제 하려고. 어 이제 쓰려고. B가 영이라고. A는 일이고 B는 영이라고. 그럼 이건 답으로 인정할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졸라 개고생해서 풀었는데 얘는 답으로 인정이 안 돼요. 왜 이게? 아까 A, B는 영이 아니라며. 근데 이렇게 하면 A, B는 영이잖아. 왜 이렇게 고생하고 풀었는데 답에, 답도 아니라서 확 내다 버렸는 줄 알겠어요? 지금까지 한 거 다 좀 나쁜 말로 얘기하자면 쓰레기 된 거예요. 열심히 풀었는데 확인하는 과정은 좋았는데 문제는 결국 결과가 얘가 영이 나와버렸잖아. 이게 영이 나온 순간 끝난 거야. 둘 중에 하나라도 영이 안 된다니까. 이것 때문에. 이해 가요 좀? 그럼 우리 해볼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요 지금?
음수인 거 해야지. 양수인 거에서 답이 안 나왔으면 음수인 거 해보도, 해보고 확인을 해봐야지. 그래서 두 번째 풀이는 뭐다? A는 음수일 때를 해봐야 된다. 그러면 음수라는 말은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직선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런 식이 돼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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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그려야지. 이런 식이 돼요. 여기는 x가 마이너스 일인 곳이고 여기는 x가 이인 곳이야. 그럼 얘는 y가 이일 때고 얘는 y가 마이너스 일이겠지. 이해가 좀 돼요. 요 점은 좌표로 얘기하자면 일, 어, 어, 마이너스 일, 이가 되고요. 이 점은 이, 마이너스 일이겠지. 이거 갖다가 이제 저 위에 식에다가 대입해서 똑같아요. 연방 풀 거예요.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y에 이 대입하고 x에다가 이 대입하고 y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이렇게 뺄게요. 이번에도 없앨 b가 뒤쪽에 있어서 그럼 삼 에이는 마삼, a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요. 일단 여기까지 문제 없어 보여? 얘들아 말해봐. 문제 없어 보여? A가 음수라고 가정해서 풀었지. 근데 A가 음수 나왔지. 맞잖아. 다음 이번엔 B를 구해야 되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B는 뭐 나와야 돼? 일 나오면 돼요. 둘이 곱해서 뭐 나와요? 마이너스 일이죠. A, B 곱하면. 그럼 영도 아니잖아요. 그럼 상관없잖아. 문제 생긴 건 아무것도 없거든? 그럼 아까 거 이거는 전체로 갖다가 틀려서 갖다 버릴 거지만 얘는 답으로 인정해도 될 거 아니에요. 이 상황을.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각각 제곱하고 더하면 이가 될 거라 답은 일 번이겠지. 되게 어렵죠? 음, 이거 하나하나 따지고 따지고 하면서 풀기 처음 바라보는 입장에서 안 쉬워요. 음, 그래서 아마 질문, 질문하기도 한 것 같은데 이 문제 하나 가지고 이거 자기 혼자 힘으로 노트에다가 또박또박 써서 풀면서 보면 실력이 되게 확 늘어요. 금방. 다시 보라고 싶은 문제 중에 어, 대표적인 문제가 얘예요. 다시 한번 꼼꼼히 잘 보세요. 음, 이 문제 되게 괜찮은 문제니까. 만약에 나 오늘 일 있어서 내가 디티 못 내서 그러는데 다음 시간에 디티 낼 때 뭐 어차피 지나간 거 중에 내는 건 내 맘이니까 이 문제 한번 다시 내볼까 싶은 문제이기도 해요. 그 정도로 문제는 되게 좋아요. 됐죠? 네, 다음, 다음 물어본 거 하러 갈게요. 십구 번인가? 이거지?
아, 나 좁아가지고 자꾸 몸 돌아가서 그러는데 좀 어떻게 넓게 할 수 없나?
네.
너네가 인원이 만약에 좀 조금이라도 적으면, 아니 적으면? 어, 적으면 얘 노트북 일로 내리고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생각, 생각을 해보겠는데
음, 아니, 뒤로 밀까요?
아니야. 니네가 뒤로 간다고 해서 얘를 내려놓을 방법이 없을 것 같아. 니네 내 뒤로 가면 아마 좁을걸?
아, 살인마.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나중에 고민해볼게요. 내가 어떻게 할지. 너는 안으로 열 거니까. 음, 하여튼 생각해볼게요. 자, 십구 번 하면 되죠? 네, 하고 있습니다. 아까 풀었던 건 잠깐 지울게요. 음, 음, 음. 젠장. 됐지? 오케이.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과 a 원소 두 개 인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 두 개가 있대. 음. 이 문제 결국 핵심은 이걸 이해하냐 모르냐예요. 서로 같은 함수가 뭔지 아냐 모르냐. 얘들아, 서로 같은 함수라는 게 어떨 때 서로 같은 함수라고 해요? 함수식이 똑같을 때가 아니에요. 함수가 같을 때의 정의에 함수식이 같을 때라는 말은 아예 있지도 않아요. 뭐가 같고? 정의역이 같고, 또 공역이 같고, 또 치역이 같으면 서로 같은 함수라고 해요. 어. 그러면 정의역이 이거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 에프엑스에다가 이거 대입하면 지엑스에다가 이거 대입하면 정의역이 같은 건 해결된 거잖아. 같은 걸 쓰면 되니까. 그러면 F, F랑 G랑 같다는 이 말이 되게 단순하게 써놓은 건데 이거는 넣을 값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랑 지 마이너스 일이 같으면 돼요. 에프에이랑 지에이랑 같으면 돼요. 이게 다예요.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예요. 이거 하면 돼요. 아하. 그래서 계산해 볼게. 합니다. 그럼 에프 일부터 갈까요? 아, 에프 마이너스 일부터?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니까 삼 나오겠죠? 이거 설명 안 해도 되죠? 네. 그 다음 지 마이너스 일도 해볼게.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오 플러스 b, 좀 더 정리하면 b 마이너스 사겠네. 이거 삼 나와야 돼. 둘이 같다 그랬으니까. 그럼 얘들아 여기서 b는 또 얼마야 되니? 칠이면 되죠? 그쵸?
B는 구했다. 자, 그 다음 에프에이랑 지에이랑 같으면 됩니다. 에프에이라는 건 a 세제곱 플러스 사죠. 지에이라는 건 x에다 a 대입할 거니까 a제곱 플러스 오에이 플러스 b죠. 둘이 같으면 돼요. 이해가요? 자, 이제 좌변으로 다 이항 보냅시다. 최고차항이 좌변에 있어서 왼쪽으로 갈게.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 등호하고요. 그럼 문제가 있어요. 여기서 계산, 아, 아 b 구했지 참. 잠깐만 얘들아. 아까 b 구해놨으니까 여기다 칠이라고 써놓고 바로 갈게요. 그러면 상수항 보냈으니까 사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삼이겠네. 이렇게 됐죠? 눈치 빠른 사람들 계산 얼마나 잘 되나 물어보자. 여기서 그 다음에 할 일이 뭐게? 인수분해 하면 돼요. 네, 인수분해 하면 되는데, 그럼 인수분해 할 때 다 보이나? 보통 이렇게 항이 네 개인 경우에 어떻게 해? 어, 어? 어떻게?
이름 몰라요.
네가 이름 모르면 나도 모르지. 네가 말을 해야 내가 아 맞아 틀려를 말해주지.
아, 그래, 조리초도.
아 그래. 조립제법 A에다가 뭐 대입해서 영 되는 거 찾으면 되겠네. 뭘까? 마이너스 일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 되네. 그래요. 마이너스 일 넣어봅시다. 어, 어디다 써야 돼? 좁은데? 됐을까 그냥? 어디 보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될 것 같은데. 일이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고, 이고, 마이너스 삼이고. 어, 되네요. 네, 맞네요. 이 차식이니까. A 플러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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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어, 두 개네? 이거랍니다. 인수분해하는 과, 상세한 과정은 생략할게요. 그냥 저걸 못할 것 같진 않아서. 그럼 결론은 여기서 A 값이 뭐 나온대? 마이너스 일이거나 혹은 삼이지. 근데 문제에 써있어. A는 마이너스 일 하지 말래요. 그래서 얘는 아니에요. 그럼 답 뭐밖에 안 남아? 삼밖에 안 남잖아. 그럼 A가 삼인 거니까 A가 삼인 것도 알고 B가 칠인 것도 알면 둘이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삼 더하기 칠이니까 십이 번이겠죠?
됐죠. 어, 진도 나간 게 어디까지였을까? 진도 나간 데까지는 그래도 숙제 다 내신 건가 봐요. 어, 되게 진도 많이 나왔다. 음, 오케이. 자, 그럼 일단 넘어가서 삼십삼 쪽에 더 없는 거지? 다음 페이지 가면 되지? 숙제가 삼십오 쪽까지였다고? 맞아?
네. 네.
네. 합성함수 전까지. 되게 많이, 많이 나왔다. 어, 어, 있었네? 이십일 번? 아, 아, 아. 오케이. 이거 얘기하려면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대응이랑 차이점을 좀 얘기해야 되는데, 아마 처음 보는 입장에 되게 어려운 얘기일 건데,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대응의 제일 큰 차이점이 뭐예요?
어,
어차피 정의역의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하여 각각의 함수값이 달라야 된다는 건 똑같아요. 여기까지 공통이에요. 여기까지만 하면 일 대일 함수고, 여기서 뭐가 더 추가되면 일 대일 대응이야. 뭐 여기까지가 일 대일 함수라니까?
치역이랑
그래. 치역이랑 예, 공역이랑 뭐 하면 같으면 일 대일 대응이라고.
같아요.
그럼 이 말은 치역이랑 공역이랑 같다는 건 공역의 공역이라는 집합에서 남는 원소가 있으면 안 되겠네. 왜냐하면 치역은 함수값들이 모인 건데 그 자체가 공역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오케이. 풀러, 풀러가자. 이십일 번. 실수 전체에서 함수식이 이러하시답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다 대입하라 그러고, 음수면 여기다 대입하래요. 뭐, 뭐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가 되도록 하래요. 있잖아. 아까 말했던 걸 식으로 전달하는 게 이게 되게 힘들어요, 사실. 아까는 뭐 엑스 원, 엑스 투 다르면 함수값 다르다 뭐 이렇게만 말했지만 여긴 식으로 나와 있잖아. 음, 이렇게 설명해 줄게. 여기가요, x가 영인 곳이에요. 여기가 점선이. 그러면 이 점선을 포함하여 오른쪽은 무슨 곳이래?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곳이겠죠? 그럼 점선 제외하고 왼쪽은 영보다 작은 곳이겠죠?
그럼 지금 영역을 두 개로 쪼개놨는데 여기 오른쪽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이엑스고요. 왼쪽은 에프엑스는 a 괄호 마이너스 사 엑스 이거죠. 근데 둘 다 일차 함수꼴이죠. 그쵸? 아, 그럼 얘는 기울기가 누구예요? 마이너스 a죠. 여기는 기울기가 누구고? a 마이너스 사고. 근데 있잖아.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정의역에서 여기 있는 공역까지 이렇게 대응될 때 다 다른 곳으로 가야 되죠. 같은 곳으로 몰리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니지. 왜냐하면 여기 있는 엑스 원이랑 엑스 투랑 다른데 그 함수값이 달라야 된다는 거 아니겠어? 그럼 있잖아. 여기 있는 얘 오른쪽 얘네 있지. 이거 기울기랑 이거 기울기랑 뭐 해야 되게요? 기울기가 같은 부호여야 돼요. 이게 되게 어려워요. 다시 여기 있는 기울기랑 여기 있는 기울기의 부호가 서로 같은 부호여야 되는데 왜 그러냐 하면 잘 봐. 얘는 일단 잠깐 지우고 얘기 다시 할게요. 미리 말하는데 이거 이해시키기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설명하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이 잘 이해하려고 애를 써보세요. 설명해 볼게요. X축에서 얘가 X가 영이라고 하는 건 누굴 말하냐면 Y축을 말하거든? 근데 여기 있는 X가 양수인 거나 여기 있는 X가 음수인 거나 만약에 얘가 증가래. 근데 얘가 감소면 여기 있는 X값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함수값이 같아지는 결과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안 된다고. 어, 그럼 저걸 생각하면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여기가 만약에 얘가 증가인데 이쪽도 증가하면 그럼 여기 X값이 계속 증가함에 따라 함수값도 계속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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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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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지 만날 일이 없다는 얘기라니까? 이해가 돼요? 그럼 혹시 이거 돼요? 이래도 되나 봐봐. 얘 수평하게 와도 돼요? 안 돼요.
수평한 곳은 더더욱 안 돼요. 왜냐하면 수평하게 되면 여기 있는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아져요. 안 된다고. 그러니까 결론은 여기 있는 기울기 있잖아. 여기 있는 기울기의 부호랑 여기 있는 기울기의 부호가 서로 부호가 값 말고 부호가 같기는 해야 돼요. 왼쪽이 음수면 오른쪽도 음수여야 되고 왼쪽이 양수면 오른쪽도 양수여야 돼. 여기까지는 알아듣겠어요? 그럼 얘들아, 지금 내가 말한 걸 식으로 쓸 줄 알아야 돼. 우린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왼쪽이 음수면 오른쪽도 음수, 왼쪽이 양수면 오른쪽도 양수. 그걸 단 하나의 식으로 한 방에 빡 하고 쓰면 끝나요. 그거 쓸 수 있으면 이 문제 설명은 끝난 거예요. 둘 다 음수거나 둘 다 양수다를 하나의 식으로 말하면 두 기울기에 둘 다 음수다와 둘 다 양수다를 하나의 식으로. 두 기울기에 음, 다시 다시. 자, 두 기울기 썼다. 뭐 할래? 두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된다고. 단 하나의 식으로. 곱이 양수면 돼요. 그럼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니까. 근데 이걸 들으면 아 그러네 라고 알지만 저걸 처음에 생각하는 게 안 쉽다는 거지. 근데 솔직히 얘들아 있잖아. 너네한테 저걸 처음에 생각하라고 요구하지도 않아요. 저걸 처음에 단순하게 수업 내용만 설명 들었는데 딱 보자마자 아 곱한 게 양수네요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면 너네 여기 안 있어도 돼요. 여기 앞에 와서 나처럼 수학 수업하고 있어도 돼요. 저걸 중일, 중삼 고일 과정을 생각해낼 수도 없어요. 약간 오해하는 사람들 있을까 봐 미리 얘기하는데 우리가 중고등학교 수학을 공부하는 건 이미 앞에 걸어가면서 많은 업적을 남겨놨던 수학자들이 남겨놓은 자산을 아 저런 게 있구나 라고 들으면 되는 거지 그걸 너네가 발견할 필요는 없는 거라고. 그걸 발견할 거였으면 수학책에 올랐지. 그쵸? 자, 했습니다. 그럼 이제 저기서 어떻게 풀어요? 일단 이거 되게 거슬리지 않아요, 이거? 마이너스? 이게 어떻게 하면 없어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죠?
마이너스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렇게 됩니다. A 곱하기 A 마이너스 사, 영보다 크다야 작다야?
작다.
작다지. 작다지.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에서 부등, 부등식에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게 되니까. 그럼 이렇게 써놓고 나면 와우, 수상에서 한 거다 이거. 이 차 부등식이잖아. 그럼 이거 영보다 작으면 범위가 한 군데야 두 군데야? 한 군데 나오죠? 알죠? 이렇게 되는 거? 여기 얼마고요? 왼쪽에? 영, 오른쪽에는 사.
영, 사, 사,
이러면 다 했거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등식은 다 푼 거야. 근데 문제에서는 부등식을 푸세요가 아니고 정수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럼 영 초과 사 미만이니까 일, 이, 삼 아니겠어요? 정답은 몇 개? 세 개.
이 문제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일 대일 함수가 되도록 하세요라는 말은 저렇게 일 차 함수꼴로 나오면 어... 부호가 같다고 이해를 하는 게 안 쉽거든요, 생각보다. 이해는 했어요?
네.
그래요, 지나갑시다. 일 대일 돼요? 오케이. 자, 넘어와서 삼십사 쪽에서 혹시 질문?
이십사, 이십칠.
두 개?
이십삼 번이요.
왜 안 물어보나 했어.
이십오, 이십육.
뭐 다야? 봐봐. 이렇게 해도 한 타임은 그냥 문제풀이하다 끝나잖아. 잠깐만, 나 전화기 좀. 중등부 시간에 아직 안 익숙해서 내가 몇 시에 끝나는지 몰라. 어, 어, 여덟 시 오십 분?
지금이요.
이러면 한 타임 내내 다 못한 거잖아.
네.
와우. 큰일 났네. 일단, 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는 좀 생각 좀 해보자. 일단, 돈 쓸 거 아니야. 아, 뭐, 삼십 분 돈 쓸 건데 굳이 그걸 아등바등.